저는 한 오천 해봅니다.
천?
사천. 열심히.
네, 이번 코너는 민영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실패하면 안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바비가 늘 흔적만 남아있는 재테크 초보 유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돈을 좀 모으고 싶은 스물한 살 이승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잼테크에서 재미있고 잼처럼 달달한 금융 실전 지식을 알려드릴 잼쌤 오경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우리 가계부 얘기했는데 계속해서 잘 쓰고 계신지 너무 궁금해요.
아, 가계부.
민영이. 네.
어, 조금 연달아서 쓰다가 중간에 좀 멈추게 됐었어요.
왜죠?
토스 앱에서 제 통장이랑 다 연결을 해서 그래서 이제 얼떨결에 알아서 써주는 자동 가계부를 얻었다.
음, 음, 음.
이렇게 <laughs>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미피 그 가계부를 활용해서 네, 칠월 첫 주차인가 둘째 주차까지 열심히 썼었는데요.
썼었는데요로 끝나네요. 네, 근데요.
네, 그리고 나서 그 핸드폰을 지하철 안에서 잃어버렸어.
예. 아하.
그 다음에 사실 깔아보질 않았어요.
아, 아하.
<laughs>
가계부 쓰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소비 패턴이라든지 수입 지출 이 흐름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나만의 루틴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난번에 민영이가 저한테 궁금하다고 했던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절약법, 그리고 돈을 어떻게 하면 벌 수 있는지 요걸 물어봐서 제가 오늘 그 내용을 준비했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완전 기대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대학생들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에게 꼭 필요한 절약법 그리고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평소에 어, 절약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 활용하고 있는 것들이 있나요?
어, 사실 저는 돈을 막 엄청 아껴 쓰고 따로 저축하고 그런 건 없는데 포인트 활용이나 페이백 이런 거는 좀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어, 알바를 갈 때마다 이제 따릉이 정기권을 끊어가지고 네, 그거를 하다 보니까 건강도 챙기고 절약도 하고.
한다. 어.
아, 좋은데?
욜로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욜로.
아, 그럼요.
어.
내 인생을 즐겁게 살기 위해서 쓰고 보자 하는 거 아닌가요?
어. 어. 쓰고 보자.
You only live once.
네 인생은 딱 한 번이다. 그러니까 맘 놓고 쓰자. 이런 게 예전에는 좀 트렌드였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재테크와 투자, 우리 두 친구도 엄청 관심 많잖아.
네, 맞아요.
재테크. 어, 그렇죠? 그래서 짠테크 문화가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짠테크란 말 들어보셨나요?
짠 하면은 왠지
음.
짠네?
소금?
짠, 어, 짠내, 뭐 소금.
<laughs>
이번에는 짠테크에 대한 이야기를 대학생을 위한 절약법 그리고 할인 혜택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생이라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구매를 할 때 증명할 수 있는 학생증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학교 이메일이 있잖아요.
네.
정보를 잘 입력을 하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로 쓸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제가 몇 가지 좀 조사를 해온 게 있는데 케이티엑스 청소년 드림이라는 혜택이 있습니다.
아,
만 이십사 세 또 한 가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국제학생증 아이에스아이씨입니다. 자, 대학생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바로 그것, 아르바이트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르바이트 대학생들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아르바이트 외에 또 추가로 어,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조사를 또 해왔습니다.
이거 적어야겠는데요.
어, 아마 학교에서 과제, 레포트 이런 것들 많이 작성할 겁니다. 많이 작성하고 있나요?
학기별로, 과목별로 파일을 딱 만들어서 차고 이게 다 나의 자산인데.
아, 학기별로 또 와, 그쵸. 와, 파일로 있죠. 그런 과제들이나 여러분들이 자료 조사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잘 저장해 놨다가 이걸 사고 팔 수 있는 곳에 올릴 수가 있어요. 해피캠퍼스라는 곳인데요.
음,
여기 업로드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랑 비슷한 과에 재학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든지 비슷한 과목을 듣는 친구들이 검색을 하는 거죠. 어, 나 이런 과제 이번에 맡았는데 뭐가 없을까? 뭐뭐에 대한 조사라든가 검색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올린 자료가 어, 딱 맞아. 다운로드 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번 어, 과제를 위해서 혹은 발표를 위해서 작성했던 자료가 콘텐츠화 된다는 거죠.
네네.
아, 서포터즈 혹은 뭐 기자단, 봉사단, 무슨 아카데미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보통 우리는 대외활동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음. 네, 맞아요. 저는 과 특성상 그렇기도 하고 주변에서 공모전에 되게 많이 나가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아, 공모전.
아무래도 공모전을 준비하면 또 스펙도 쌓이고 또 수상하게 되면 이제 상금도 있고 하니까 공모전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저 요즘에는 공모전이랑 이제 대외 활동 같은 게 잘 정리돼서 올라오는 사이트나 어플 같은 게 되게 많아요.
음. 네. 네. 음. 음. 네네. 음. 음. 음.
아주 자세하게 마감 기한별로 정리가 돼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대외 활동에 대해서 또 떨어져 본 경험도 있고 뭐 찾아보다가 포기한 경험도 사실 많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대학생 아르바이트 많이 구합니다.
아,
많이 구하고. 이건 어디서 살펴보냐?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 혹은 살고 있는 지역의 관공서, 어, 관공서 찾아보면 됩니다.
음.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아주 유용한 꿀팁을 드리는 달달한 잼팁 시간입니다. 기대가 되나요?
와, 기대돼요.
어.
<laughs>
첫 번째로는 바로 지역 화폐 카드입니다. 들어보셨어요? 지역 화폐 카드?
어, 저는 지역화폐 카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네. 어, 잘 쓰고 있어요?
네.
오, 지역 화폐 카드가 각 지역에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카드인데 뭔가 적립되고 할 수 있는 payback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떤, 어떻게 쓰고 있죠?
네, 맞아요. 네. 전, 어, 저는 인천 이엠 카드랑 부, 어, 부천페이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인천 이엠 카드. 네. 음, 음,
예를 들어 부천페이는 어, 오만 원을 충전하면 오만 오천 원이 들어와서 부천 내에서 오만 오천 원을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어,
확실히 좋은 혜택인 것 같아서 이제 동네에서 돈을 써야 될 일이 생기면 이 지역 화폐 카드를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근데 제가 준비한 잼팁인데 그 민팁으로 또 지역 화폐 카드뿐만 아니라 온누리 상품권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장 기반, 음, 전, 재래시장, 뭐 전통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인데, 그러니까 상품권을 구매하면 아까 이제 payback 되는 것처럼 조금 더 이렇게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비 쓰실 때 지역화폐 카드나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여러분 절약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은 모바일 쿠폰이나 기프티콘 이용하기입니다. 어, 정기적으로 쓰는 금액이 딱 정해져 있다면 그 뭐 구매처를 한번 살펴보면 만 원치를 살 수 있는 금액이 뭐 예를 들면 팔천구백 원이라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 모바일 쿠폰을 구매를 해서 어, 사용하게 되면 훨씬 더 어, 절약할 수가 있다. 이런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은 블로그나 인스타 체험단입니다. 이 블로그를 운영을 하다 보면 이렇게 제품 체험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벤트에 당첨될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겁니다. 나만의 치팅 데이를 정하면 좋다. 이게 뭐냐면 덮어놓고 절약하다 보면 메말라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절약이 목표가 되면 안 돼요. 절약을 통해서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잘 설정해야 됩니다. 혹시 지금 뭐 뭔가 아껴서 백만 원을 만든다. 어, 뭘 하고 싶으세요? 백만 원.
백만 원을 만들, 백만 원이 있다면 저는 백만 원을 조금만 더 아껴서 이백을 만들고 싶어요.
와.
절약이 목표가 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절약을 목표로 하는 <laughs> 그렇죠. 좋습니다. 그 민영이는
저는 당장 여행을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행을 간다. 그렇죠. 백만 원을 모아서 절약해서 여행을 간다. 이런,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들, 이런 것들을 잘, 아, 잘 배치해 놓고 절대로 절약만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요. 절약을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그 목표가 무엇인지를 아, 바라보면 여러분들의 현명한 금융생활, 소비생활이 잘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잼 선생님과 재밌는 금융 퀴즈, 잼퀴즈.
예스, 쌤.
Yes, 자, 자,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테크와 투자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지출을 최소화하여 저축하고 재테크에 필요한 자금을 모으는 문화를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민영!
자, 민영 목소리가 빨랐습니다.
산테크?
정답입니다.
와.
그렇죠. 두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누가 받으실지 궁금하네요. 자, 이것을 아, 지금 손 반칙하시면 안 돼요. 이러고 계시면 안 됩니다. 이것을 발급받으면 해외에서 교통, 숙박 등의 할인을 받을 수...
민영! 아.
자, 승훈이 빨랐습니다.
국제학생증.
국제학생증 정답입니다. 오, 대단합니다. 자, 그렇죠. 자, 이 문제 우리 승훈이가 어, 문제 다 듣기도 전에 정답을 외치셔서 저 미처 다 못 읽었어요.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제학생증을 발급받으면 해외에서 교통, 숙박 등의 할인을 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이 있다.
오늘 어떠셨어요, 두 분? 음.
아, 오늘 이렇게 또 잼쌤한테 이런 정보들을 얻은 만큼 진정한 이제 절약의 길로 한번 들어서서 저도 한번 앱테크도 해보고 여러 가지 주신 팁을 잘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음. 음.
저는 뭐 그동안 건강도 챙기면서 절약을 하는 방법으로 해왔는데 똑똑하게 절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많이 배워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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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배운 내용들을 아, 똑똑하게 절약을 할 수 있는 내용들 감사합니다. 우리 두 분, 어, 제가 오히려 또 배워가는 내용이 있는 것 같네요. 우리 민영이나 승훈이나 평소에 이제 제가 몰랐던 부분들 이렇게 알게 돼서 저도 어, 많이 배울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하면 또 잘 모을 수 있을까? 저축에 대한 이야기 아, 좀 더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망간부.
왕관부.